이렇게 두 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예식의 사회를 맡은 사회자 김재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양가 어머님이 입장해 주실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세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들께서 손을 맞잡고 아름답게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양가 어머님들께서 밝히시는 촛불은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렇게 양가를 대표하여 양가 어머님의 맞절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해주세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렇게 두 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이죠. 먼저 신랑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저기 뒤쪽을 바라보시면 우리 신랑이 귀엽고 깜찍하게 입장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 우리 신랑이 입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최고의 남자 신랑 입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이 동방예의지국의 품격답게 아름답게 그리고 공손하게 인사를 하며 힘차게 한 걸음 한 걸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에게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잘생긴 신랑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이죠. 신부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저기 뒤쪽을 바라보시면 신부의 모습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잠시 후 우리 신부가 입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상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신부 입장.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의 아름다운 신부가 인사를 하며 아름답게 아버님의 손을 맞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을 두 눈으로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사람이 부부로서의 첫 예를 갖추는 맞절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 서로 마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존경에 대한 마음으로 맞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화동 입장해주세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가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예쁘고 멋지게 잘 키워주신 우리 양가 부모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천천히 우리 신부 부모님 앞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신랑 신부 이렇게 우리 신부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멋지고 예쁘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서로 사랑하며 평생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하는 마음 가득 담아 인사해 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우리 부모님들 나오셔서 우리 아들, 딸 한 번씩 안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바꿔서도 한 번씩 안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사랑이 넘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아름답고 감동적인 지금 이 순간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우리 신랑 신부는 천천히 우리 신랑 부모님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동하실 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야, 이 와중에 우리 신부를 챙기는 신랑의 모습이 돋보입니다. 우리 신랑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정말 아름답고 감동적인 지금 이 순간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신랑 신부 이렇게 우리 신랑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멋지고 예쁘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서로 사랑하며 평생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는 마음 가득 담아 인사해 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부모님들 나오셔서 우리 아들, 딸 한 번씩 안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바꿔서도 한 번씩 안아볼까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우리 신랑 신부는 천천히 중앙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동하실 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네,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3월의 결혼식에 여러분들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두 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이렇게 감동적인 순간의 순간의 순간을 지나 이제 마지막 순서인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행진이라는 순서는 우리 신랑 신부가 함께 내딛는 첫 걸음입니다. 그만큼 또 의미가 있는 순서인데요. 여러분, 우리 축하 중에 가장 큰 축하의 박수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일어서서 하는 박수, 기립 박수라고 합니다. 하여 가능하신 분들께서 우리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가급적 일어나 주셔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보다 더 큰 환호로 맞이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밝은 미래를 향하여 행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I got this feeling.
네, 우리 신랑 신부가 아름답고 멋지게 그리고 공손하게 인사를 하며 한 걸음 한 걸음 힘차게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멋진 한 걸음 한 걸음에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아름답고 행복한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